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는 HDS엔진이 실권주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적은데요. 그래서 그냥 블로그에만 포스팅을 할까 하다가 영상으로 보시는 것이 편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HDS엔진은 선박 엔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주로 대형 선박에 디젤 엔진을 만들고 있던데요. 사실 요즘에 선박들도 친환경 연료 사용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젤 엔진은 수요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도 이번 유상증자로 친환경 연료 엔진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겠다라는 계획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번 유상증자는 총 900억 원인데요. 시설 자금으로 약 400억 원 사용되고 운영 자금과 차입금 상환하는 것으로 나머지 자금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운영 자금과 차입금 상환까지 돈을 사용하는 것 보니까 돈이 넉넉한 회사는 아니라고 보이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회사의 재무 상태는 좋지 못합니다. 유동 비율도 74%로 현금 자산 규모가 적고 부채 비율은 390%까지 올라갔는데요. 그러므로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회사에게 어느 정도 긴급하게 필요한 자금을 수혈하면서 친환경 엔진 연구와 생산을 준비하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게 목표라고 보입니다. 최근 손익을 보면 적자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20년도에는 흑자를 냈지만 작년에는 397억 원 적자였고요. 올해도 컨센 기준으로 보면 116억 원 적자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매출은 약 2천억 원 정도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그리고 최근 현대중공업이나 현대미포조선 같은 조선주들 주가 흐름이 좋습니다. 조선산업이 긴 불황을 끝내고 이제 조만간 흑자 전환될 것이라는 전망들이 주가에 선반영되고 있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HSD 엔진도 내년에는 흑자로 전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증권사 리포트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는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면서 아래를 지지해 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청약 정보 보겠습니다. 구주주 청약에서 거의 대부분 청약 신청이 되었는데요. 청약률이 99.1%입니다. 그래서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약 1% 정도가 미달이 나왔는데 주식 수로는 약 12만 주가 됩니다. 유증 가격은 6,980원이었고요. 오늘 오후에 주가를 보니 9,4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유증 가격과 갭은 35% 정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청약을 위한 갭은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실권 수량 약 12만 주는 8.3억 원 규모인데요. 실권 규모가 작기 때문에 청약 경쟁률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효율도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권주 청약은 내일과 모레인데요. 목요일까지 청약을 하셔야 되고요. 주관사는 교보증권입니다. 환불일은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요. 환불기간 4일짜리 청약이고요.
그리고 실권주 청약을 하고 배정받으시는 주식은 8월 25일에 상장을 합니다. 또한 이 종목은 무상증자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당 0.2주가 배정이 됩니다. 기준일은 8월 11일이기 때문에 유상증자로 배정받는 주식도 무상증자에는 자동 참여되고요. 무상증자로 받는 주식은 9월 1일에 상장합니다. 그리고 혹시 소수점으로 받으신다면 상장일 종가 기준으로 환산해서 현금으로 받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꼭 유상증자를 5주 단위로 배정을 받고 무상증자를 소수점 없이 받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화면은 HSD엔진의 주봉 차트인데요. 작년 하반기부터 꾸준하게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전 고점이 10,500원인데요. 현재 주가는 전고점 대비 약 10% 정도 하락한 상황이고요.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조선업황이 좋아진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유상증자 신주가 상장을 하더라도 큰 폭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상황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공모주 청약 일정이 없으니까요. HSD엔진의 실권주만 단독 청약하게 됩니다. 실권 규모가 적기 때문에 경쟁률이 더욱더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율을 한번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유증 가격 대비 어느 정도 상승한 주가로 매도할 것이냐를 먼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10%, 15%, 20% 상승한 주가로 매도하는 것을 가정을 했는데요. 저는 15% 상승한 주가인 약 8,000원으로 매도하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무상증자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권리락으로 주가는 하향 조정되겠지만 일단은 무상증자는 생각을 하지 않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 15% 상승한 8,000원 정도로 매도를 한다면 차액은 1,000원 정도 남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청약을 해서 한 주를 받으면 1,000원 남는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번 청약은 환불기간이 4일이죠. 저는 2.3% CMA 계좌를 파킹 통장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2.3% 금리로 4일간 이자를 계산을 해보면 경쟁률이 600대 1을 넘어간다면 실질적으로는 청약하는 의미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경쟁률 600대 1이라면 한 주 청약하는데 필요한 자금이 419만원이고요. 419만원의 4일 이자는 약 900원입니다. 차액보다 100원 정도 이득이 되는 것인데요. 물론 저는 차액이 1000원 정도라고 예상을 했지만 차액이 2000원이 되면 경쟁률 마지노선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므로 실권주 청약은 상장일에 내가 이 종목을 얼마에 팔 수 있을까라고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 뒤에 경쟁률을 따져가면서 청약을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실권주 청약은 공모주 청약과 비슷하지만 다른 부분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증거금이 100% 필요하고요. 공모주는 50% 필요하죠. 그리고 청약 수수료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균등 배정이 없고 전부 비례 배정만 하니까요. 이 세 가지는 염두를 해두시고 청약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8월 유상증자 종목 중에서 실권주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기대를 했던 종목이었는데요.
역시 제가 좋다고 느끼는 종목들은 주주분들도 그렇게 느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권주가 나왔지만 아주 소량만 나왔는데요. 좀 아쉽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